대한민국에서 PC게임을 즐기는 유저는 평균 2.7개의 게임을 즐기고 그중 55%는 3년 이상 꾸준히 즐기는 인생 게임이 있다고 합니다. 신작이 쏟아져도 대부분 여전히 익숙한 게임을 즐기죠. 롤, 피파, 발로란트, 배그 같은 출시된 지 오래된 게임들이 여전히 인기 탑10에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신작 대비로 오버스펙 PC를 구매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잘 쓰지도 않는 옵션에 수십만 원, 많게는 수백만 원 쓰는 꼴이 되죠. 결국 중요한 건 하나, 내가 즐기는 두세 개의 게임을 부드럽게 돌릴 수 있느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더할 것도 뺄 것도 없는 진짜 국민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PC의 핵심은 게임이 얼마나 부드럽게 돌아가냐입니다. 지금은 부품값이 전반적으로 오르고 있지만 라이젠 7400F와 RX 9060 XT 조합은 성능 대비 가격이 정말 뛰어난 가성비 라인입니다. 이 조합이라면 배그, 오버워치2, 발로란트 같은 인기 게임을 끊김없이 부드럽게 즐길 수가 있고 발열과 소음 걱정도 적어 장시간 게임에도 쾌적합니다. 컴퓨터가 빠르다 느낌을 주는 건 이 부분입니다. 메모리 16기가와 SSD 500기가 조합으로 전원 켜고 게임 실행까지 기다림이 거의 없습니다. 인터넷, 디스코드, 음악 켜놓고도 버벅임 없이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이 부분은 눈에 잘 안 띄지만 오래 쓰려면 정말 중요합니다. 데이본 D6 강화유리 블랙 케이스는 공기순환이 잘 되고 700W 파워는 안정적으로 전원을 공급해줍니다. CPU 쿨러는 조용하게 온도를 잡아줘서 발열 걱정 없이 쾌적합니다. 정품 윈도우 포함 드라이버, 바이오스까지 모든 세팅이 완료된 상태로 출고됩니다. 출장 1년, 자사 2년, 총 3년 무상 AS도 기본 제공됩니다. 고가 제품일수록 배송이 중요하죠. 이 제품은 내부, 외부 완충 포장 후 프리미엄 발렉스 안전배송으로 출고돼 파손 걱정 없이 받자마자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 게임 성능 확인해 보시죠. 리그 오브 레전드 풀옵션 프레임 제한 해제 시 300프레임 이상, 평균 200프레임 이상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오버워치2 풀옵 기준 전투 상황에서도 250프레임 이상 꾸준히 유지, 교전 시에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배틀그라운드 3울트라 옵션 기준 파밍 시 180에서 200프레임, 전투 시 150에서 160프레임 안정적으로 유지, 실전 체감 부드럽습니다. 이 정도 구성 다른 곳은 얼마일까요? 샵 다나와 125만원, 다사유튜버 123만원, 오픈마켓 124만원, 마인드피씨 112만 9천원. 이미 전국 최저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에 마인드피씨 화이팅만 남겨도 추가 할인 들어갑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구매 후 게임 영상만 올려도 네이버페이 1만원 100% 지급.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게이머 평균에 딱 맞춘 진짜 국민 게이밍 PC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시장 속에서도 성능과 실사용 편의성을 동시에 챙긴 구성, 거기에 안전배송과 사후 서비스까지 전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컴퓨터라고 적고 마인드피씨라고 읽는 그날까지 믿고 사는 국민 PC 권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